안녕하십니까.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. 제가 시간 관계상 한 1시경쯤에 잠깐 여기 탐석하는 과정 속에 이거 일 보고 한 번 더 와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한 2시간 이후쯤 되어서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주변 상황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거 정말 평원석입니다. 야, 저것도 한번 돌아볼까요? 야, 이게 빠질려나, 밑에 게 빠질려나 모르겠습니다. 아휴, 아휴, 아이, 안 되네. 이거를 한번. 야, 이건, 야, 이거 정말, 와우. 아, 지금 눈이 내립니다. 안 보이시겠군요. 설산. 여기 지금 저 위쪽에는 전혀 제가 가보지는 못했습니다. 저 위쪽은 제가 올라가지도 못했고, 아래쪽에도 지금 못 가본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도 오늘은 이 정도쯤에서 끝내고 이제 날씨가 선선하니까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는 <clears throat> 그 건강이 굉장히 신경이 쓰입니다. 요즘에 뭐 감기 한번 오면 최하 2주라고 하는데, 그 2주도 그 참 고통스러운 2주입니다. 오늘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탐석을 하니까 좋습니다. <laughs> 가져가는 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찍는다고 하는 것이 저는 참 이게 행복합니다. 자, 제가 또 시간 내서 한번 여기를 한번 더 다녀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한 번 더 주위 경관 한번 보십시오.
국사봉 올라가는 그 국사봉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아주 작은 낮은 다리를 건너자마자 좌편으로는 왼쪽으로는 국사봉 올라가는 길이고요. 오른쪽으로 난 길이 있는데요. 흙길이죠. 그 길로 가면 이곳이 나옵니다. 여기에 저렇게 텐트 할 수 있고요. 아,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또 한번 나오게 됐습니다. 저는 또 제가 그동안에 또 생각하고 어디로 가야 될까 한번 고민해 본 끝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장소 탐색할 수 있도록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눈발이 지금 내리고 있는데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